닐 도널드 월쉬의 신과 나눈 이야기, 핵심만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. 만약에 신이 여러분에게 직접 말을 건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이 책이 바로 그 대화를 담았는데요. 와, 이게 우리가 신과 삶에 대해 믿어왔던 모든 걸 그냥 확 뒤집어 버립니다. 자, 첫째는요. 우리가 보통 상상하는 그런 근엄하고 심판하는 신, 그런 건 없다고 딱 잘라 말해요. 오히려 신은 뭐 기쁨이나 슬픔, 심지어 유머 같은 삶의 모든 순간에 다 스며들어 있다는 거예요. 우리가 신을 어떤 특정 모습으로 가둬놓으니까 못 알아볼 뿐이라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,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적이 나오는데 바로 진짜 원죄가 뭐냐는 이야기입니다. 이 책에서는요, 남에게서 들은 가르침을 내 직접적인 경험보다 우선시하는 것, 바로 이게 원죄라고 말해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돈이나 사랑에 대해 내가 진짜 느끼는 것과 사회에서 배운 게 충돌할 때 우리는 뭘 따르고 있나요? 마지막으로, 그럼 신이 우리한테 대체 뭘 원하냐는 건데요. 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예배나 복종 이런 게 전혀 아니고요. 우리 각자가 스스로를 자유롭게 창조하고 경험하는 것. 신과 인간은 주종관계가 아니라 함께 세상을 만들어가는 파트너라는 겁니다. 결국 이 책의 메시지는 이거예요. 신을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 자신의 경험을 믿고 스스로가 누구인지 찾아가라는 강력한 초대장인 셈이죠.